우리는 오늘 대강절 첫째 주일을 맞았습니다. 한국 기독교 개신교에서 호칭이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주보에는 구주강림절기, 이렇게 구주강림절로 나왔습니다. 이전까지는 우리가 대강절 이렇게 불렀습니다. 독일어로는 Advent라고 불리는데 이 라틴어 어원에서 보면요, ad 하면은 이쪽으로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고요. 그 다음에 vent 하면은 동사 venire에서 이쪽으로 온다. 이게 이제 Advent가 거기서 나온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 쪽으로 오신다. 그게 이제 Advent. 근데 그 성탄 전에 4주 동안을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찾아오심을 기다리는 절기로 Advent로 지킵니다. 그래서 이 vent 하면은 생각이 났는데 옛날에 그 로마 황제 체사가 유럽을 다 점령한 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Vade vidi vici인가요? 그래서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이게 이제 거기에 나오는 venire, vedi가 바로 그 왔다 하는 라틴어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이 기간은 어쨌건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에게 찾아오심을 기다리는 기간입니다. 성경을 보면은 기다리는 기간이 크게 두 가지로 딱 나뉘어 있습니다. 구약의 기다림이 있고 그 다음에 신약 성경의 기다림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 이스라엘 백성의 기다림은 하나님의 아들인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메시아가 온 후에 오늘 우리까지는 이 땅에 오셨던 메시아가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로 승천하셨는데 그분이 또 다시 우리를 찾아오시기를 기다리는 것. 이것이 바로 신약 시대부터 오늘날 우리에게 이르는 기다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크게 두 가지의 기다림이 있습니다. 기다림의 반대말은 뭐예요? 뭘 기다립니까? 내가 너희한테 오겠다라는 약속이잖아요. 약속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기대와 기다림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의 역사를 구약, 오래된 약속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메시아가 오심을 기다리는 약속이 이제 오래된 약속이고, 그 다음에 메시아가 오신 후에 하늘로 가셨다가 다시 또 오실 것을 기다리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게 이제 신약, 그래서 새로운 약속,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신약 이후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드벤트라 그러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구세주가 오는 것을 기다리는 기간이 아드벤트가 되겠지만, 오늘 우리는 이미 구세주가 오셨다가 승천하셨고 또 다시 우리를 찾아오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오셨던 메시아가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물론 같은 분이죠. 이미 오셨던 분이나 또 오실 분이나 같은 분이지만 우리는 어쨌건 두 번째 기다림의 시간에 지금 서 있습니다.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구약 신약 성경을 꿰뚫고 관통하는 핵심적인 단어가 바로 이 기다림입니다. 구약 성경이 보도하는 것을 한마디로 얘기하라 그러면 기다림, 메시아를 기다림. 신약 성경이 보도하는 것을 한마디로 정의하라 그러면 이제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다림은 기독교회의 가장 핵심적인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도 기독교인인데 우리의 정체는 무엇이냐 물으시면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뭘 기다려요? 오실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너무 열심히 막 기다리는 사람들이 모여서 내일 당장 오실 것이다 하면서 이상한 일들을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분들은 그렇게 기다리고, 우리는 또 우리 일상의 삶을 열심히 살고 하나님께 또 예배드리면서 기다립니다. 기다림의 키포인트가 있는데, 그럼 우리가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가? 이 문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구약 시대의 핵심도 역시 기다림이었기 때문에 신약 이후의 시대를 사는 우리가 어떻게 기다려야 할까 하는 것은, 구약의 사람들의 기다림을 살펴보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기다려야 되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답이 나옵니다. 구약 성경의 이스라엘은 기다리는 백성이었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메시아가 왔어요, 정작. 그런데 그들은 자신들이 기대하던 메시아가 왔는데 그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굉장히 비극적인 상황입니다. 우리도 오늘 기다립니다. 주님이 오실 것을. 그런데 주님이 만약에 우리에게 오신다면 과연 우리는 주님을 맞이할 수 있을까? 오늘 우리 역시도 저 이스라엘 백성처럼 자신들을 찾아오신 메시아를 거부하고 십자가에 못 박지는 않을까?
어떻게 하면 잘 기다리는 것이고, 어떻게 하면 저 이스라엘처럼 우리도 잘못 기다려서 정작 메시아가 오셨는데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것인가요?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과 동일한 문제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도 그들처럼 기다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래서 이스라엘의 기다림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뭐가 문제인가, 이스라엘은? 이스라엘도 우리처럼 기다리는 사람들이었는데 정작 기다리던 메시아가 왔는데 왜 받아들이지 못했는가? 이스라엘 문제를, 이스라엘의 기다림이 갖고 있었던 문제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리면서 가만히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열심히 뭔가를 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모세가 시내산에서 받았던 율법을 너무너무 열심히 지켰습니다. 참으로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을 많이 행했습니다. 기다리는 동안에 했던 일입니다, 그들이. 그런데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이들은 기다리는 동안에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계신다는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행했던 모든 일들은 다 자기 자신의 공로였습니다. 그걸 소위 독일어로 Werkgerechtigkeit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신들의 공로로 스스로의 의를, Verdienst를, 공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시아가 오면 내가 당신이 없을 때 내 혼자 스스로 열심히 행했던 이 일을 당신 앞에 펼쳐 보이고 당신에게 상을 받을 것입니다. 이런 생각에 구약 이스라엘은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구약 이스라엘의 기다림이 가지고 있었던 특징이자 가장 비극적인 어려움이었습니다. 바로 그랬기에 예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메시아였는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인간을 찾아오셔서 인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임마누엘을 보여주셨던 분이 바로 메시아였습니다. 이 나사렛 예수, 이 메시아, 이 임마누엘의 메시아가 이스라엘 앞에 딱 나타났을 때 이스라엘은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들은 기다리고 있는 이 시간 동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전혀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과 함께하는 하나님 메시아가 그들 앞에 나타났을 때 나야. 이것은 우리가 꿈꾸는 메시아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나사렛 예수를 받아들이지 못했던 바로 그만큼, 인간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못했던 바로 그만큼 그들은 하나님과 멀리 떨어진 채 자신들의 일을 홀로 해왔습니다. 바로 여기에 그들의 기다림이 갖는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 동안에도 역시 우리는 이스라엘과 똑같은 우를 범할 수 있습니다. 그건 뭐냐? 이 기다림의 시간 동안 행하는 모든 선행과 아름다운 모든 일들을 내가 내 의지와 내 노력으로, 그래서 내 공로로 행하고 있다라고 믿는 순간 우리는 이 기다림의 시간 동안 이스라엘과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간 나사렛 예수가 우리 앞에 다시 나타났을 때 우리는 또다시 그를 향해 나의 당신은 메시아일 수가 없습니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왜? 내가 오늘 행하는 모든 아름답고 선한 일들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 내 인간적인 노력으로, 내 의지로, 내 공로로 행하고 있다고 믿는 이상, 믿는 한에서 우리는 인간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메시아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여기에 이스라엘의 문제가 있고 동시에 우리의 위험이 있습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여러분 텅 빈 시간이 아닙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하나님이 이미 함께 하시고 끌고 가시는 시간이기 때문에 빈 시간이 아니라 이미 가득 찬 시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고 때가 가득 찼다. 기다림의 시간이, 하늘나라가 임하기를 기다림의 이 시간이 만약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시간이라면, 그래서 그저 우리가 열심히 내 힘과 내 노력으로 내 공로를 쌓아가는 시간이라면 이 시간은 텅 빈 시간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미 이 기다림의 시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오히려 우리로 기다리게 할 힘을 주시고 오늘도 아름다운 일을 행하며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도록 만드시기 때문에 이 시간은 텅 빈 시간이 아니라 이미 가득히 차 있는 시간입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기다림의 시간, 엄밀한 의미에서 성경이 말하는 하늘나라가 임하기 전까지 우리가 열심히 준비하고 기다리는 이 시간은 텅 빈 시간이 아니라 어떤 시간입니까? 가득 찬 훈련의 시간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사람들로 우리를 변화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준비시키시는 시간, 내가 내 힘으로 준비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준비시키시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내가 내 힘으로 스스로 준비하고 있다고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발견하지도 예수님을 따르지도 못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앞에 오면 우리는 또다시 이스라엘처럼 배척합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가득 찬 시간으로, 이 기다림의 시간을 그래서 은혜와 축복의 시간으로 지내지 못하는 사람은요, 어떻게 됩니까? 세상 말로 기대가 크면 실망도 커져요. 왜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줄 압니까? 지금 현재를 만족하며 현재에 최선을 다하고 현재를 행복하고 축복 속에 살지 못하는 사람은 막연하게 미래만을 꿈꾸는데, 그런 미래는요, 오지도 않고 정작 와도 허상일 뿐입니다. 처음 독일에 와서 한 2, 3년 동안 한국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다가 한국을 이제 가게 됐습니다. 집사람하고 둘이서 노트를 가지고 펜을 들고서 뭘 하는 줄 아세요? 한국 가서 먹을 음식 리스트를 작성했습니다. 1번 짜장면, 2번 무슨 고기, 3번 뭐 쭉 적어. 공항에 딱 내리고 한국에 하루 이틀 지났는데 그게 참 묘한 거예요. 여기 있었을 때는 생각만 해도 야, 진짜 꼭 먹어야 되겠다 했는데 딱 가서 하루 이틀 지났더니 음식에 대한 이 욕망이 말이죠, 싹 사라지는 거예요. 그냥 그건 뭐 없으면 안 먹고 말이지. 한국에 있으면 늘 그런 느낌. 이게 이렇게 허상을 갖고 사는 겁니다. 오늘 삶에서 하나님의 축복과 함께하심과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사는 사람, 오늘 삶에서 그저 부정, 불평과 불만에 가득 차 있는 사람은 물론 미래를 꿈꾸는데요, 이 사람은 이 미래에 대해서도 항상 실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이 함께하심을 느끼고 감사하고 이 시간에 행복하게 사는 사람은요, 허황된 꿈을 꾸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충실히 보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요? 오늘 마태복음에서 읽어주신 것처럼 주인이 여행을 갔다 돌아올 때 아무 일도 안 하고 빈둥거리는 사람이 아니라 주인이 올 때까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받은 달란트를 갑절로 남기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왔을 때 잘했다 칭찬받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한국에 있을 때 오래전에 한 시인이 이런 연애시를 발표했어요. 만남은 기다림을 목적으로 하지 않아도 좋다. 거꾸로 됐네요. 기다림은 만남을 목적으로 하지 않아도 좋다. 그렇죠. 우리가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건 사실은 꼭 만나보고 싶어서 기다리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연애시입니다. 그래서 이게 1절은 이렇게 시작을 했다가 두 번째 단으로 가면은 하지만 완전히 이 시인이 바뀌어서 나도 누군가를 꼭 만나고 싶다 이렇게 바뀌어버려서 내가 실망을 좀 하기는 했지만 어찌됐든 간에 성경적으로 보면 기다림은 맞습니다. 만남을 전제로 하고 목적으로 하지만 이 기다림 자체가 너무 소중하고 아름다운 시간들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미 행복을 한껏 누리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기다림의 이 시간 동안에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느끼지 못하고 여기서 행복을 얻지 못하는 사람은 현실에 늘 불만이 가득해집니다. 하나님 함께 하심만 이 기다림의 시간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를 계속 훈련시키시고 단련시키시고 때로 어려움을 겪어도 지나고 보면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시키시는 과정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항상 목이 마른 거예요. 늘 언제 어디에도 만족이 안 됩니다. 불평과 불만이 가득해집니다. 그러나 이 기다림의 시간 동안 이 시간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단련시키시고 인도하심을 아는 사람은 늘 넉넉함 속에 행복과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합니다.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바울처럼 자족하기를 배우고, 힘든 가운데에서도 그러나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해서 나를 더 굳건하게 만드시는구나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은 오늘 우리처럼 똑같이 기다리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기다리는 시간 동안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가 올 때까지는 내가 스스로 노력하고 내 힘으로 살아야 되는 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많은 훌륭한 일들을 행했지만 정작 그들은 예수님이 왔을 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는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참 인간 예수님을 알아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 줄 아십니까? 오늘 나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아는 사람, 그만이, 그런 사람만이 예수님이 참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의 기다림을 반면 교사로 삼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기다림의 시간 동안에 우리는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단련시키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언제나 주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며 이 기다림의 시간을 행복하게 살아야 합니다. 주님이 축복하시며 우리와 함께 계심을 한시도 잊지 말고 기쁘면 기쁨으로 감사드리고 슬프고 어려우면 주님이 이 시간들을 통해 나를 더 굳건하게 만드시고 더 귀한 것을 위해 나를 정금처럼 단련시키심을 믿고 받아들이시며 이 기다림의 시간 귀하게 하나님의 축복의 시간으로 보내야 합니다. 사랑하는 중앙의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의 함께하심을 굳게 믿으시고 언제 어떤 상황에서도 늘 주님께 의지하며 주님이 나를 업고 안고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굳게 믿으시며 늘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로 잘 기다리게 하옵소서. 이 기다림의 시간이 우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의 이 시간이 그저 나 홀로 버려진 시간이 아님을 잊지 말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저 이스라엘처럼 내 힘과 내 노력으로 모든 일을 행하며 그를 통해 스스로 의로워지지 말게 하옵소서. 주님 오시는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를 더 단련시키시고 주님 나라에 합당한 자들로 만들어 가시는 시간임을 잊지 말게 하셔서 함께 계시는 주님 의지하며 어려우나 슬프나 기쁘나 눈물이 나나 늘 주님의 함께 하심에 의지하여 행복하게 늘 주님께 위로받으며 사는 저희들 되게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